정유미 씨랑은 음, 뭐, 뭐 잘 아시겠지만 깡철이 때도 함께 했었고 좋지 아니한가라는 영화에서도 함께 했었는데 어, 그래도 <laughs> 뭐 배우 동료로서 좋은 유대관계를 갖고 계속하는 어, 선배, 선배는 아니죠. 제가 선배인 걸로 아는데 <laughs> 어, 네, 좋은 누나인 것 같고요. 뭐 <laughs> 네, 뭐 <laughs> 네. 굉장히 많이 누나예요. <laughs> 누나인데 친구처럼 그렇게 지내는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좋은 작품 있으면 이렇게 얘기도 해주고 뭐, 음, 이런 막 큰 작품, 막 이런 작품이 더 좋을 것 같아, 이런 작품이 더 관객이 많이 들 것 같아, 이런 얘기보다는 어, 이 작품 끌리지 않아, 이 작품 참 예쁘지 않아, 아까도 뭐 그런 말 많이 쓰던데 이렇게 이 작품 참 귀엽지 않아, <laughs> 이런 얘기하면서 그런 좋은 마음들 주고받을 수 있는 음, 동료 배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함께 하게 되는 것 같고, 어, 뭐 우리끼리 얘기지만 아직 뭐 본격적으로 둘 다 함께 막 영화 러닝타임 내내 함께하는 그런 영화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뭐 그런 영화 같이 한번 앞으로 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저도 기대하고 있고요. 그때까지 열심히 좋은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겠습니다.